대한민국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산 일 위가 무엇일까요? 바로 부동산이라고 합니다. 네, 오늘은 충남 금산의 월영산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. 정상부가 바위 봉우리여서 거침없는 시야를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정상을 오르게 되면 갈기산, 천태산, 마니산, 백화산, 삼보봉, 석기봉, 민주지산, 각호산 등 이웃고을, 영동 명산들이 어, 원경이 파노라처럼 펼쳐지고, 전북 무주의 덕유산, 전북 진안의 마이산, 충남 최고봉인 서대산이 시원스럽게 조망되는 곳입니다. 그런가 하면 금산의 진악산, 양각산, 대둔산 등 일일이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충청과 전북의 명산을 파노라마처럼 한눈에 두루두루 살필 수 있는 명산입니다. 월영산은 달을 맞이하는 산이라고 합니다. 제원면 사람들은 월영산과 성인봉 사이에 비들목재를 중심으로 달이 월영산 쪽으로 기울면 풍년, 성인봉 쪽으로 기울면 흉년이라 여기면서 정월 대보름 달맞이 때 한해 농사를 점쳐왔다고 합니다. 월영산을 바라보고 살고 있는 이고장 사람들의 달맞이 풍습도 참 정겹습니다. 오늘은 월영산이었습니다.